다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오, 상자 모양이 <laughs> 몇 개 있습니까? 상자 모양 한 개 있지. 아닌가? 이것도 상자 모양인가? 아니겠지. 이거는 한 개겠지. 음.
상자 모양이 이, 이게 상자 모양 아닌가?
한, 음, 그럼 상자 모양이 이건데. 이상.
그거 빼고 그 위에 있는 걸 말하는 것 같아.
위에 있는 거?
어, 몇 개야?
그럼, 그럼, 뭐, 그럼 다섯, 다섯 개인가?
아니, 요거는 포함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래.
이 위에 있는 걸 봐야 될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다섯 개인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모르는 거니까, 일단 이거는 내 말이 맞는 수도, 있, 수도 있으니까, 다섯 개.
저것도 상자로 보는 거야? 아래에 있는 것도 상자로 보는 거야?
어.
어떤 거?
음.
상자 모양? 이거 다 상자 모양이야. 다섯 개 맞아.
아, 진짜야?
그럼 다섯 개 맞고, 다섯 개!
어, 그럼 다 상자 모양이지.
아래 것도 치는 거야? 어,
둥근 기, 둥근 기둥 모양은 몇 개 있어?
준우가 맞았잖아. 이거 오자 다시 써. 거꾸로 썼어.
거꾸로 섰네.
응.
엄마, 엄마 찍히겠어요.
이거 나 나오는 거는 올리지 마.
올려, 올릴 거거든.
찍는지 몰랐네.
응. 아, 잠깐, 잠깐 물 먹고 오는 시간. 씻다고 물 먹고 오는 시간.
음,
치치뿌뿌, 치치뿌뿌. <laughs> 안 돼, 시, 시 나올 것 같아. 공부나 해볼까?
음.
오. 둥근 기둥은, 음, 뭐에, 둥근 기둥 모양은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사.
우리 똑바로 앉아서 하자.
공 모양은 몇 개 있습니까?
사. 됐다. 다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상자 모양이 몇 개 있습니까? 상자 모양 어, 일, 이, 삼, 사, 네 개. 둥근 기둥 모양은 몇 개 있습니까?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오. 오군. 아빠는 이상한 초코, 쪼꼬리를 먹고 있군. 쪼꼬리 하나 주세요. 많이 주세요.
음. 됐어. 아빠도 안 먹어.
음, 쪼꼬리, 쪼꼬리.
숙제하고 먹어. 음.
공 모양은 몇 개 있습니까? 공 모양? 두 개. 둥근 기둥 모양? 둥근 기둥 모양은 둥근 기둥 모양은 상자 모양보다 몇 개 더 많습니까? 음, 이건 좀 모르겠다.
그럼
엄마, 이리 좀 와봐요.
아니, 아, 아빠 가르쳐줄게. 둥근 기둥 개수에서 상자 개수를 빼면 되지.
상자 개수?
어, 둥근 기둥 개수에서.
두 개? 두 개를 뺐지. 그럼 삼.
아니, 저기 봐봐. 상자 모양 몇 개라고 썼어? 준우가.
상자 모양 다섯 개.
음. 아니, 상자 모양.
상자 모양 두 개.
공 모양이잖아. 상자 모양 몇 개 썼어?
상자 모양 어, 그럼 네 개.
공 모양, 아, 저기 둥근 기둥 모양은 몇 개라 썼어?
둥근 기둥 모양?
음.
둥근 기둥 모양. 둥근 기둥 모양. 다섯 개.
그치. 둥근 기둥 모양 개수가 상자보다 얼마나 더 많냐 물어보는 거잖아. 그 둥근 기둥 개수에서 상자 개수를 빼면 되지.
어, 그럼 어, 그럼 오 빼기 이.
왜 이야? 상자 개수를 빼야지.
일, 이, 삼, 사?
음,
그럼 오 빼기 사는 일.
음, 음.
그럼 일?
다음 문제는?
상자 모양은 공 모양보다 몇 개 더 많습니까? 상자 모양에서 공 모양을 빼면 돼?
그치.
사 빼기 이는 사 빼기 이는 사 빼기 이는 사 빼기 이는 이. 그럼 이.
음.
오, 담장.
음.
아, 이거는 내가 쉽게 하는 거. 왼쪽의 모양을 이용하여 오른쪽 모양을 만들 수 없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음.
만들었습니다. 알맞은 걷기를 이으시오.
음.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어, 이거 일단 이거부터 이거.
음.
그럼 이거는 그럼 이거는 이거란 말이지.
음.
왼쪽의 모양을 이용하여 오른쪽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알맞은 걷기를 이으시오. 야, 이건 또 어려운 거 아니다, 얘. 이게 뭐지? 뿌뿌 배입니다. 요 다음 페이지.
읽어봐.
진짜 우리 규칙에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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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맞게 빈칸에 들어갈 물건의 이름을 말해 보시오.
말해보시오래. 음, 첫 번째 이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
네모 동그라미, 네모 동그라미, 이 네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 여기는.
둥근 기둥 음, 고, 음, 동그라미, 딩, 둥근 기둥 동그라미, 둥근 기둥 동그라미, 딩, 둥근 기둥.
음, 여기는. 그냥 서랍장 해도 돼.
사, 네모 상자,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상자 모양, 딩, 둥근 기둥 모양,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음. 음, 다 맞았어. 다음 페이지.
규칙, 규칙에 맞게 빈칸에 들어갈 물건의 이름을 말해 보시오.
상자 모양 동그라미 이, 이, 이 둥근 기둥 상자 모양 동그라미 이, 이 둥근 기둥
그 다음엔?
상자 모양.
맞아. 두 번째.
머리가 자꾸 자꾸 이거 얼마나 해야 돼? 쪼꼬리 쪼꼬리 여기까지 하면 끝.
음, 얼마 안 남았어.
자꾸 좀
거의 했잖아.
이거 했어? 그래 다 에?
여기부터, 여기부터 해야지, 여기부터. 여기.
어? 이거 했는 이것도 해야 돼?
음.
동그라미 상자 모양 상자 모양 동그라미
물건 이름으로 얘기해봐. 공, 가방, 박스.
아 아니 아니야. 이거 박스가 아니라 성냥인데.
아, 그래?
이거 지우개가
음. 공, 가방, 지우개.
공 가방 지우개 공 가방 지우개.
그 다음에 뭐야?
아니야, 상자 모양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상자가 똑같이 계속 나오는데? 두 개가 연속으로?
어? 그래, 상자 모양.
상점이 다 달라.
그래, 그 상자 모양이야, 다. 그, 그걸 지금 눈에 익히려고 공부를 하는 거잖아. 상자 모양이지.
음.
그렇게 생긴, 그, 그걸 뭐라고 그러지? 우리는 뭐라고 불렀지?
근데 여기 문제가 물건의 이름을 말해보시라고 써있어.
물건의 이름을 말해보시오.
음.
말해봐.
그 다음 문제.
음.
그건 맞았어. 음.
응?
여기.
우와.
준이야, 이거 다 찍고 있는데 똑바로 잘 앉아서 해봐.
음. 둥근기둥 아니 휴, 휴지통 공 아니 농구공 아니지 골프공 아니지 뭐 뭔지 모르겠어.
해.
여기를 말했으면 써야지.
골프공
그래야지 선생님이 알지. 여긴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상자 모양 둥근기둥 동그라미 상자 상자 아니 휴지
상자? 써.
휴지.
써. 이거 다 써야지. 이렇게 놔두면 어떡해. 말하라 그래서.
나 그렇게 했어.
그럼 선생님이 모르, 선생님이 모르잖아.
몰라.
음.
그러면. 오빠가 써주든가 얘 보고 쓰라고 해야지.
아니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빠 써줄게.
그걸 아빠 써요.
응.
아빠가 했어요. 빵빵빵.
준우가 써.
우우 이이.
둥, 둥, 그리, 그리, 땡땡, 그려, 둥근 기둥, 방이, 방, 동랑이냥이, 우우, 우, 방구, 잉, 잉, 웅, 웅, 빵.
여기는 둥, 둥근 기둥. 여기 이제 준우가 써. 응? 이름을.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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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
응.
두 시간에 빈칸에 들어갈 물건의 이름을 말해 보시오. 동그라미, 둥근 기둥, 동그라미, 동그라미. 는
뭐였어? 뭐 들어 들어야 돼?
동그라미.
응?
동그라미잖아. 처음에 동그라미였어.
동그래, 동그라미 다음에 둥근 기둥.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니까 이제 헷갈리잖아.
아, 그럼 둥근 기둥?
축구, 축구공, 물, 그렇지, 둥근 기둥이잖아.
둥근 기둥.
음.
둥, 군, 기, 둥,
음.
둥.
디귿 또, 또 거꾸로 썼지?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나는 동근, 동근,
줘봐. 지워줄게, 아빠가. 여기 또 둥군이 아니라 둥근. 다시 처음부터 써봐.
능.
둥근이야, 근. 군이 아니라. 음.
<laughs> 어떻게, 둥, 이렇게,
음.
군,
근. 군이 아니라 근이야, 근.
근,
어, 군, 아니야, 옳지. 어.
등, 둥근, 기, 둥이에요, 등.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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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laughs>
또 디귿 또, 또 거꾸로 썼어. 천천히 쓰면은 준우야 안 틀리고 쓸 수 있어.
아, 진짜. 이것만 이렇게 지워.
어, 이것만 지워줄게.
이렇게, 둥, 기, 둥. 등이야, 둥이야?
둥.
둥.
음, 여기.
이게 뭐지? 냉장고,
준이야, 이거 물건으로 이름, 물건 이름을 말해. 이거 뭐라, 뭐라 해봐봐.
김밥, 휴지, 선물, 김밥, 휴지, 선물, 김밥.
어. 그치. 김밥 써줘.
김밥이야.
음.
김, 밥.
음.
똥김밥이라고 쓰면 제일 웃길 텐데.
여기는
여기 냉장고, 수박, 돌, 골프공, 야구공.
야구공이야. 음.
냉장고, 수박, 야구공, 냉장고.
음, 냉장고 써줘.
냉,
냉 할 때 아이야, 아이.
아이,
음.
냉, 냉 어떻게 써?
냉장고 할 때. 냉?
니은 해야지.
음.
나 뭐 이거 써보자.
음, 기억, 기억을 썼구나. 어.
모르고, 냉, 이렇게, 아이, 냉, 장.
냉. 아이, 아이. 어이가 아니라. 거, 거꾸로 썼어.
이 진짜 맨날 맨날 꼭 그러는 나와. 제발 행운이 왔으면.
천천히 써, 천천히. 너무 빨리 써서. 해봐. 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냉장고 다, 다 써야지.
장. 맞다, 이거 이렇게. 냉장, 고. 고기!
음, 자.
어, 규칙에 에, 맞게 빈칸에 들어갈 모양을 그리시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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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블럭, 둥근 기둥 블럭, 네모 블럭, 둥근 기둥 블럭, 네모 블럭.
음.
이거 얼마? 저거 그럴라마.
잘 그리네.
네모처럼 그렸어.
어, 그 다음에.
이거? 동그라미 동그라미 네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네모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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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지.
음.
작게. 아 맞다, 지우개. 작게 그려야 돼.
여기 있어.
작게. 크기가 얼마나 돼? 오 센티미터야.
음.
하나, 하나지. 이런 동그라미가 이만큼.
음, 여기 이제.
둥근 기둥 블럭, 네모 블럭, 둥, 공불, 고, 공 모양 블럭, 둥근 기둥 블럭, 어, 네모 블럭, 동그라미 블럭.
음,
동그라미 블럭이 이만해.
음, 잘했어.
음, 이제 유튜브에 올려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풀어봐, 계속.
올려주세요.
음, 올리고 있으니까 주는 풀어.
아니.